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섭리적 동시성 시대의 대조표를 참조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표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복귀 섭리 시대는 아브라함 이후 예수님 때까지의 섭리 시대를 말하고, 복귀 섭리 연장 시대는 복귀 섭리 시대를 탕감 복귀하는 것으로서 예수님 이후 재림주님이 오시기까지의 섭리 시대를 말합니다. 그 시대는 약 이천 년을 주기로 하고 동시성을 띠고 반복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은 메시아를 위한 가정적인 기대를 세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선민으로서의 이스라엘은 복귀 섭리를 이루어 나온 중심 민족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민족사는 복귀 섭리 역사의 중심 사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귀 섭리 시대는 애굽 고역시대 사백 년, 사사시대 사백 년, 통일왕국시대 백이십 년, 남북왕조 분립시대 사백 년, 유대민족 포로 및 귀환시대 이백십 년, 메시아 재강림 준비시대 사백 년 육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준 이후로 시작된 복귀 섭리 연장시대의 섭리를 이루어 나온 중심민족은 기독교 신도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역사가 복귀 섭리 역사의 중심 사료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복귀 섭리 시대를 동시성으로 탕감 복귀하는 복귀 섭리 연장 시대는 로마 제국 박해시대 사백 년, 교구장제 기독교회 시대 사백 년, 기독왕국 시대 백이십 년, 동서왕조 분립시대 사백 년, 교황 포로 및 귀환 시대 이백십 년, 메시아 재강림 준비시대 사백 년 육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복귀 섭리 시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애굽 고역시대 사백 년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제물 헌제 실수를 탕감 복귀하기 위하여 야곱과 그의 열두 자식을 중심한 칠십 가족들이 이집트에 들어간 후 사백 년간 고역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대는 아담에서 노아까지의 천육백 년을 형상적 동시성으로 탕감 복귀하는 기간이었습니다. 둘째로 사사시대 사백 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를 탈출한 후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를 중심하고 가나안에 입성한 이후의 사사시대는 옷니엘 위시하여 열두 사사에 이어 삼손, 엘리, 사무엘에 이르기까지 십오 사사가 이스라엘을 지도하였습니다. 사사는 예언자와 제사장과 국왕의 사명을 겸하였습니다. 이 기간은 상징적 동시성 시대 중에서 노아에서 아브라함까지 사백 년을 형상적인 동시성으로 탕감 복귀하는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셋째로 통일왕국시대 백이십 년이 있습니다. 통일왕국시대는 모세가 민족적 가나안 복귀를 위하여 삼 차에 걸쳐서 믿음의 기대를 세웠던 백이십 년을 탕감 복귀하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통일왕국시대는 사울왕 재위 사십 년, 다윗왕 사십 년, 솔로몬왕 사십 년으로 연장되어 백이십 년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 시대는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난 이후 야곱이 에서에게서 장자의 기업을 빼앗을 때까지의 백이십 년 기간을 형상적으로 탕감 복귀하는 시대였습니다. 넷째, 솔로몬 왕 이후로 남북으로 나라가 쪼개어졌다가 북조는 아시리아에 망하고 남조는 바빌론 제국에 망하여 바빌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기까지의 남북 왕조 분립시대 사백 년이 있습니다. 이 시대는 야곱이 에서로부터 떡과 팥죽으로 장자의 기업을 빼앗는 조건을 세운 후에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장자 상속권의 축복을 받고 에서를 피하여 하란으로 도망갈 때까지의 사십 년간을 형상적인 동시성으로 탕감 복귀하는 기간이었습니다. 다섯째, 유대민족 포로 및 귀환시대 이백십 년이 있습니다. 유대민족의 불신으로 인하여 남조 유대는 바빌론 느부갓네살에게 삼 차에 걸쳐서 포로로 십만여 명이 잡혀갔습니다. 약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 이후에 페르시아 제국의 고레스에 의하여 해방을 맞이하였고 그들은 삼 차에 걸쳐서 귀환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말라기 선지자가 메시아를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선포하기까지의 기간을 통틀어서 유대민족 포로 및 귀환 시대라고 부릅니다. 이 시대는 야곱이 하란에서 레아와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기 위한 십사 년간의 노동생활과 칠 년 동안의 재물을 취한 후에 가나안으로 돌아오기까지의 이십일 년 기간을 형상적 동시성으로 탕감 복귀하는 기간이었습니다. 여섯째, 메시아 강림 준비시대 사백 년이 있습니다. 바빌론에서 해방되어서 귀환한 후에 성전과 성곽을 재건하고 선지자 말라기의 예언에 의하여 메시아를 맞을 수 있는 민족으로 선 이후로부터 예수님이 탄생할 때까지의 사백 년 기간을 메시아 강림 준비 시대라고 합니다. 이 시대는 야곱이 환고향을 한 후 요셉을 찾아서 이집트로 가기까지의 사십 년간을 형상적 동시성으로 탕감 복귀하는 기간이었습니다. 이어서 복귀섭리 연장 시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이후로 시작된 복귀섭리 연장 시대는 형상적 동시성의 시대인 복귀섭리 시대를 실체적인 동시성으로 탕감 복귀하는 시대였습니다. 첫째로 로마 제국 박해시대 사백 년이 있었습니다. 유대민족이 예수님을 믿고 모시는데 실수함으로 말미암아 실패한 믿음의 기대를 탕감 복귀하기 위하여 기독교 성도들은 이집트 노예 생활과도 같은 기간으로서 사백 년간의 로마로부터 박해를 받는 기간이 있었습니다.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하나의 종교로 인정한 것이 기원 후 삼백십삼 년이었고 데오도시우스 일 세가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한 것이 기원 후 삼백구십이 년이었습니다. 이 기간은 이집트 고역 사백 년을 실체적 동시성으로 탕감 복귀하는 기간이었습니다. 둘째, 교구장제 기독교의 시대 사백 년이 있었습니다. 기독교가 국교로 인정을 받은 후부터 서기 팔백 년에 카알 대제가 즉위하기까지의 사백 년 기간은 교구장이 영도하였습니다. 이 기간은 사사시대 사백 년을 실체적 동시성으로 탕감 복귀하는 기간이었습니다. 셋째, 기독왕국시대 백이십 년이 있었습니다. 칼 대제가 즉위한 이후에 그의 왕통이 끊어지지 않고 선거황제가 되어서 구백십구 년 헨리 일 세가 독일 왕위에 오르기까지 백이십 년간에 걸친 기독 왕국 시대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기간은 사울, 다윗, 솔로몬의 백이십 년 통일왕국 시대를 실체적 동시성으로 탕감 복귀하는 기간이었습니다. 넷째로 동서왕조 분립시대 사백 년이 있었습니다. 기독 왕국 시대가 지나간 후 천삼백구 년에 교황청이 남부 프랑스 아비뇽에 옮겨질 때까지의 동서왕조 분립시대 사백 년이었습니다. 동서 프랑크와 이탈리아가 있었으나 이탈리아는 로마 제국을 계승한 동프랑크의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동서로 양분된 것과 같았습니다. 이 기간은 솔로몬 이후 남북 왕조로 분립되어 사백 년간 지속된 것을 실체적으로 탕감 복귀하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군 전쟁에 패배하고 교황청은 부패하여 악화의 길로 들어선 시대입니다. 다섯째, 교황 포로 및 귀환 시대 이백십 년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솔로몬 왕의 성전 이상의 실패로 인하여 바빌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고, 포로 귀환 후 성전 이상을 세울 때까지 이백십 년이 걸렸습니다. 이를 실체적 동시성으로 탕감 복귀하기 위하여 부패되고 약화된 교황 클레멘스 오 세가 천삼백구 년에 로마에서 남부 프랑스 아비뇽으로 교황청을 옮긴 후에 교황들이 주변, 특히 프랑스 국왕의 포로와 같은 생활을 하다가 로마로 귀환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천오백십칠 년 종교개혁이 일어나기까지 약 이백십 년이 있었습니다. 여섯째, 메시아 재강림 준비시대 사백 년이 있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 예수님의 강림이 있기까지 사백 년을 실체적 동시성으로 탕감 복귀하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루터의 종교개혁 이후 사백 년을 지남으로써 재림주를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은 부패한 교황을 중심한 기독교 전제주의 체제를 개혁하여 기독교 민주주의 체제를 확립하는 계기를 마련한 것입니다. 라틴어로 된 성경을 독일어를 비롯한 각국어로 번역하여 누구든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신앙의 자유를 획득하는 혁명적인 사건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다시 오시는 재림주님을 개인의 자유의사에 의하여 맞이할 수 있는 신앙적 자유민주주의의 기대를 낳게 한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